자, 천육십일 번 일 차 방정식의 활용. 자, 얘도 먼저 이 문제를 읽고 글을 읽고 그리고 이 글을 통해서 일 차 방정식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. 여기에서는 의 배가 또 나왔지. 그러면 삼, 아, x의 세 배는, 자, x의 세 배는 삼 엑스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. x에 육을 더한 것과 같다. 자, x에 더하기 육을 한 것과 같대. 그럼 이렇게 써놓고 일 차 방정식이 완성됐으니까, 자, x를 포함한 항은 좌변으로 옮깁니다. 그러면은 삼 엑스 빼기 x는 얘를 옮길 필요가 없으니까 그대로 육이라고 쓰면 되겠지. 자, 그리고 삼 엑스 빼기 x는 x가 세 개 있는데 x 하나를 뺐어요. 그러면은 이 엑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아니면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동류항이지. x를 포함하고 있는 동류항끼리는, 동류항은 반드시 덧셈 뺄셈 할 때만 사용하는 개념이야. 동류항이니까 x로 묶어주면, 묶어준다는 말은 이렇게 x하고 앞에 괄호를 해준다는 이야기예요. 여기에서 삼 빼기 일이라고 쓰고 는 육이라고 쓰면 얘가 삼 빼기 일이 바로 이가 돼서 이 엑스는 육. 자, 그리고 x의 값을 구할 때는 x 앞에 있는 계수를 양변에 무조건 나눠준다. 그러면 x 앞에 계수들이 사라지고 x가 되고, 그리고 우변은 이분의 육이니까 삼이 됩니다.